이 친구는 참 순둥이였어요. 학교 처마 밑 거기 서가지고 누른 하얀 코를 이만큼 물고 <laughs> 하루는 짓궂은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의 스커트를 갖다가 아스케키를 했었어요. 아스케키를 하니까 영춘이가 뒤를 가가지고 스커트를 잡았어요.
친구들한테. 오, 예.
잡아줬어요.
네.
그 여자친구가 하는 말이 딱 막 때리면서 니 와카노.
네.
치마를 잡고 다니는 니 와카노 갈게. 나중에 그 영춘이 친구 하는 말이 야 가스나야 니 빤스 보인다 하면서.
네.
<laughs> 예, 그렇게
그거를 내어주려고
그러니까요.
하니까 이제 예.
잡은 건데 오해를 받았구나.
근데 제가 그 요즘 뭐 공측하다 예측하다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어릴 적부터 저는 그렇게 여자들한테 잘했어요.
아.
근데 그 친구가 못생겼더라면 아마 그냥 지나갔을지도 모르죠.
네. 네.
아, 못생겼었더라면?
네. <laughs>
아.
<laughs>
혹시 그 여자친구분이 본인은 아니십니까?
혹시 그 여자친구분 나와 계십니까?
치마를 이렇게 들쳐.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저렇게 유난히도 얌전하고 여성스러웠던 영춘이가 남성스러울 때도 있었더랬습니다.
네. 오.
옷을 이제 그냥 바닷가에 벗어두고 늘 빨가벗고 발거숭이로 해서 수영을 하던 때가 있었더랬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거기 수영을 한참 하다 보면은 옷을 잊어버릴 때가 들어 있었어요.
가끔요.
그 영춘이는 옷을 그냥 벗고 집에 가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중요 부분 있잖아요.
네.
그게 손만 딱 가리고 집으로 가는 거예요.
어이구.
가다가 여학생들을 한 번씩 만나면 영춘아 너 왜 그러냐 그러면 나 지금 극기 훈련 중이야.
예, 예. 아.
남자는 자고로 힘이 세야 돼 하면서 그냥 집으로 달려가는 그런 시절이 또 있었고.
예. 극기 훈련 중이다.
예, 예.
연설 끝나고 다 같이 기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목소리가 뭐 쩌렁쩌렁 울리시.
저희 바닷가에 그런 적은 있습니다. 이제 관광객들을 골려주기 위해서
네네.
네.
한 1m 정도의 모래 구덩이를 팝니다. 파고 밑에다가 이제 그 해초류를 넣어놓고
네.
네네.
위에 이렇게 이제 신문지 같은 걸로 딱 덮고 모래를 살짝 뿌려놔요.
네.
네.
그걸 가다가 많이들 빠졌었어요.
아니 근데 왜 그러셨나요?
심심하니까 그랬죠. 그러니까
수영은 잘 하시죠?
수영은 제가 원래 그 고향에서 물개라고 소문이 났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까는 저 깜상이라고 소문이 났다고.
아, 별명이 여러 가지
조금씩 바뀌시네요.
제가 그 뭐 모래바람을 일으켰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도 눈빛이. 두 번째 질문 한번 시작을 해봐야죠. 자, 나와주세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우, 우리 오랜만에 우리 핑클의 노래가 나오네요.
내 친구는 뭐가 심했다.
내 친구는 심했다. 뭐가 심했을까요?
내 친구는 얼굴이 심했다.
내 친구는 얼굴이 심했다. 예.
내 친구는 성적이 심했다.
내 친구는 성적이 심했다.
성적이 심했다.
심했다.
우리
내 친구는 오바가 심했다.
내 친구는
오바가 심했다. 자, 과연 내 친구는 뭐가 심했을까요?
투기가 심했다. 예.
자, 내 친구는 투기가 심했다. 이게 투정도 심하고.
투기가 심했다고요? 아, 질투.
네, 질투.
네, 질투.
네, 네. 투기를 좀 다른 걸 생각하셨군요.
제가 조금
뭐 땅에 대한 투기 뭐 이런 거, 부동산 투기.
어린이가 무슨 뭐 땅 투기를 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질투는 좀 많았던 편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저는 욕심도 많고 막 질투도 많고 <laughs> 제 친구가 딴 친구랑 놀고 저를 좀 등한시하고 그러면 막 질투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아, 싫어했구나.
아, 자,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뻐꾸기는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자, 과연 몇 마리의 뻐꾸기가 올지. 자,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섯. 아, 예.
하나 모자란 오뻐꾹.
오뻐꾹.
네, 설운도 씨는 영뻐꾹 나오셨어요.
야, 네.
야, 설운도 씨. 영뻐꾹이에요.
뭐 이상합니까?
예.
네.
자, 우리 이효리 씨 친구분의 얘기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효리는 질투의 여왕이었어요. 하루는 이쁜 여자애가 사탕을 가져와가지고 남자들한테 그 환심을 사기 위해서 사탕을 나눠줬거든요.
네.
나눠주면서 효리한테 너도 먹을래? 이러니까 효리가 하는 말이 나는 세상에 사탕이 제일 싫어.
네.
그러면서 안 먹더라고요.
사탕이 제일 싫어. 어머.
그러면서 쉬는 시간이 지나니까 갑자기 사탕이 다 없어진 거예요.
네.
네.
예.
이리저리 막 찾았는데도 없어가지고 포기를 한 상태였는데 효리가 그때 쫄바지를 입고 왔었거든요.
네.
쫄바지를요?
예, 쫄바지를 입고 왔었는데 그 쫄바지가 울퉁불퉁한 거예요. 네, 울퉁불퉁한데 그 친구들이 이제 궁금해서 물어봤죠. 효리야, 너 허벅지가 왜 그래?
네.
이러니까는 효리가 하는 말이 아, 이거 아까 넘어져서 이게 혹났다고 능청스럽게 얘기하는 거예요.
허벅지에 혹이 나요.
예, 능청스럽게 얘기해가지고 그러다 이제 방과 후가 되고 다들 집에 갔는데 갑자기 효리가 남자애들을 이렇게 모으더니 쫄바지에서 사탕을 꺼내면서 하나씩 나눠주면서 하는 말이 이제 앞으로 내가 주는 사탕만 먹고 나만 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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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딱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졸업할 때까지 효리만 봤어요.
정말요.
어머나.
그랬다고 또 효리 씨만 보던 남학생.
야, 정말로요.
기억이 날 것 같아요. 근데 그 예뻤다는 여자애가 누구예요?
누군가요?
네.
아마 소담이가 아닐까 생각해요.
아, 다미 나보다 안 예뻤었는데. 내가 이쁘니까 나만 봐 이게 아니라 그때는 남자 여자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내 친구가 다른 친구랑 노는 게 싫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특히 그 창현이라는 친구랑 동배라는 친구를 제가 양쪽 손에 꽉 잡고
네.
약속처럼.
아무 데도 못 가게 했던 것 같습니다.
효리가 어렸을 때부터도 예쁘고 또 특유의 눈웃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남자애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았거든요.
네. 그랬을 것 같아요.
그렇게 미모와 인기가 뛰어났던 효리조차도 사랑에는 실패를 했어요.
네. 이야.
그래서 그 당시 저희 학교에 승준이란 친구가 정말 잘생긴 인기가 많았었거든요.
네.
승준 씨.
승준.
아까 그 핸드볼 했다는.
예.
예.
아, 예, 예.
그 효리가 그 친구를 좋아했는데 아까 그랬잖아요. 좋아하는 친구한테 말도 못했다고. 그래서 다른 친구한테 내가 걔를 좋아한다고 얘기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고 승준이가 야, 됐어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냥 됐다고?
예.
어머나.
알고 보니까 승준이가 효리의 단짝 친구인 미정이를 좋아하고 있었던 거예요.
미정이. 예.
야, 이렇게 돼서.
예, 또 효리가
어.
맞아.
그래서 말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덮었었던.
그렇게 된 거군요.
아, 혹시 미정
미정 씨
혹시 나오셨나요?
씨 여기 나와 계십니까?
그 실마리를 풀 수 있...
아유, 아유.
미정이 나왔나?
이렇게 된 거군요.
그렇군요.
예. 근데
아니, 그러면 저 그 동배 씨나 그런 분들은 어떤 그런 이성적인 어떤 그런 좋아하는 감정은 아니었던 건가요, 효리 씨?
예, 그런 건 아니었어요.
네, 동배랑 창현이는 아예 그냥 동성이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지금 동배 씨가 <laughs> 이렇게 웃는 본인도 너무 기가 막히셨는지 아주 그렇게 너무 순진하게 웃으시네요.
맞아요. 어렸을 때도 그렇게 웃었던 것 같아요.
예, 동배 씨 혹시 결혼하셨습니까?
아니요, 아직이요.
아직 안 하셨습니까?
아직 안 하셨어요?
예.
할 사람은 있어요.
아, 할 사람 있으세요?
진짜?
오,
사실 이런 얘기는 이따가 친구 만나면 하는 얘기인데. 아, 그래요?
말도 안 돼.
왜요?
넌 내 거야.
또 질투 들어갔습니다.
예.
여자친구도요, 효리를 알아요.
누군데요?
어?
그 혹시 차주훈이라고 알지?
차주훈?
어.
우리 학교였던?
어.
어.
너 걔 파파이스에서 일했던 거 알지?
아니, 뭐 걔가 어디서 일했는지까지는 모르고.
그러니까 차주훈이란 얘기가 아니라
예. 파파, 그죠?
네,
지금 저희 네, 해피투게더 프렌즈 내 동배쇼가 새로 생겼어요.
차주훈이랑 차주훈 친구야.
네.
동배 씨가 개인적으로 진행하는 네.
예. 예, 그렇죠.
차주훈 친구야, 친구. 같이 일했던 친구인데 너 한 번 봤다고 그래.
어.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거를.
그거야?
<laughs> 너도 봤대.
그거야? 너 한 번 봤다
아니, 내가 봤다고 그
아니,
그러더라.
사람을 알지.
너도 보고 너도 봤어.
예.
너도 이뻐요,
아, 귀여워.
아, 예.
여자친구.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이쁘니까, 이 지보다 이쁘니까 질투를 한 거야 이제.
네.
야, 솔직히 나보다 이쁘겠냐?
너보다 이뻤어 그때.
아니, 만약에 오늘 효리 씨가 갑자기 나오셨는데 동배 씨, 너무 갑자기 옛 감정이 떠오르면서 예전에는 그렇게 안 보였지만 너무 멋있다. 갑자기 그러시면 어떡하실 거예요?
저한테요?
네.
아니, 안 그래요.
제가 봤을 때 여자친구가 보고 있으니까 계속 저에 대한 안 좋은 얘기만 하는 것 같아요.
아, 일부러?
네.
예, 알겠습니다. 일단 그 동배쇼는 여기서 좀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재밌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 영뻐국에 나온 설운도
설운도 씨.
영춘이는 투기가 심한 게 아니라 저 왕자병이 아주 심했더라고요.
네.
왕자병이요?
네. 늘 뭐 여자들 친구들 사이에서 자기가 최고인 양 그것을 믿고 보통 말춤과 그리고 나훈아 씨의 노래를 자주 하면서 여자들의 눈길을 아주 많이 끌었더랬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가끔 해운대 백사장에 나가서 기타를 치면서 노래하는 것을 즐겨 했었는데.
해운대 백사장에서.
예, 그렇죠. 그 주위 사람들이 영춘이 친구 옆으로 다 몰리는 거죠. 그래 몰리게 되면 그 노래도 아주 잘하죠. 잘하니까 분위기가 고조돼 있을 때 딱 노래를 딱 그치면서 하는 말이 아, 목이 좀 아파.
네.
아, 이제는 스타는 박수 많이 받을 때는 이제 떠나야 해.
네.
하면서 그 자리를 떠버리는 거예요.
왕자병이 있었다 친구분이 좀 약간 얘기는 하셨어요.
네, 좀 심했습니다.
어떤 노래들을 좀 많이 부르셨나요?
아까 들어보니까 나훈아 씨의 노래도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네.
그 당시는 해변의 여인, 바닷가니까.
해변의 여인.
예.
해변의 여인.
물 위에 떠.
옆에서 지금 이효리 씨가
해변의 여인 하니까 그 이효리 씨가 해변의 여인 아니까 설운도 씨가 물 위에
한번 좀 부탁을 드려볼까요, 설운도 씨? 예.
물 위에 떠 있는 황혼의 종이배 말없이 바라보는 해변의 여인아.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제가요.
네.
우리 저 이효리 후배를 평소에는 이렇게 그냥 예쁜 후배로 생각했는데 우선 이 그 카리스마도 있지만 그 뭔가 보면 질투심에 이글거리는 그 눈빛.
네. 네. 네.
남자들은 이걸 좋아합니다. 남자들은 이래 뭐 물에 물탄 술에 술탄 이런 그 여성분들보다도 카리스마 있고
네, 아, 지금 설운도 씨 지금 설운도 씨의 저 눈빛.
자, 내 눈빛이 좀 이상합니까?
지금
오늘 방송 보는 남자분 아마 잠 못 잘 것 같아요.
아, 윙크 한번 해주시죠.
아, 아, 설운도 씨 꽃미남이세요.
좋습니다. 아, 우리 설운도 씨.
아, 저 살인미소.
자, 이렇게 해서 친구들 얘기를 모두 들어봤습니다.
네.
자, 이제 모셔야 되죠.
하나, 둘, 셋.
친구야 놀자. 나와주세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운도 씨, 이효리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반갑습니다. 우리
보고 싶었는데 친구들을.
왜
금방 좀 아는 친구가 있는지.
지금 벌써부터 한 분 이렇게. 설운도 씨는 어떻습니까?
한 사람은 알겠어요.
그래요?
아, 벌써 아시겠어요? 좋습니다. 탁재훈 씨의 출발 사인에 맞춰
출발이 없으면 친구를 찾을 수가 없어요.
출발 퍼포먼스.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친구 출발하시죠.
설운도 씨, 친구가 맞으시면 친구야를 크게 외치시면 됩니다.
어?
맞는 것 같은데.
모르신 분인데 우리도?
친구야!
모르신 분인데 우리도?
친구야! 지금 가시자마자. 저희도 몰랐던 친구분인데.
제가 자세히 가만히 보니까 우리 학창 시절의 그 모습이 눈을 보고 알았어요.
네. 네.
눈을 보고.
아.
네.
저희 어머님이 라면을 많이 끓여드렸어요. 저희 집에
TV 나오시는 거 보고 뭐라고 하시던가요?
자식이 성공한 것처럼 그렇게 항상 기뻐하세요.
너무 기뻐하셨군요.
어머니는. 네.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동네에서 설운도가 나오면 친구들한테 내 아들 친구다라고 자랑을 많이 하시죠.
아, 그렇군요.
지금도 어머님이 이제 예.
네, 어머님도 부산에 계시고.
아, 부산에 아직까지 계시고.
네. 네. 저는 서울에 있어.
네.
저 장충동 중구에.
그러면 연락을 하면 안 했어?
나도 먹기 살기 힘들고.
그래도 연락을 해야지.
어쨌든 오랜만에 만나셨는데 그냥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신가요?
이렇게 잘 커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또
네.
더 키워줘.
더 키워줘.
이렇게 큰 가수로 되니까 친구로서 자랑스럽고 항상 보기가 좋습니다.
네. 네. 네, 자, 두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 뭐 아까 그 김갑태라는 친구분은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하셨거든요.
벌써 아시는 것 같은데.
네, 그분을 되게 여유 있게 사신.
친구야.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빨리 찾으시죠?
빨갛었습니다.
좀 쑥스러웠거든. 빨갛었다 이야기.
어떻게 이렇게 바로 보고 그냥 알아보셨어요?
근데요, 우리는 눈을 보면은 조금 기억이 나요. 근데 여자분들은 솔직히 전혀 모르겠어요, 지금.
네.
우리 해운대 어릴 적 클 때 해운대 유일하게 하나 극동 호텔이라는 호텔이 있었더랬습니다.
네, 네.
그 호텔 안에 그 창고가 하나 있는데 저희들은 몰랐는데 이 친구가 그 구석에 가면 병이 있다 그래갖고 우리 친구들 몇 명 데리고 가서 병을 가지고 가서 엿을 바꿔 먹었어요. 그래서 그게 재미있어서 자꾸 갖다 먹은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경비 아저씨 잡힌 거예요.
네.
그러니까 파출소에 끌려갔는데.
빈병이 우리가 주워 온 게 아니고 거기서 빈병을 모아놓는 창고인데.
네. 아, 그 빈병을 모아두는 창고에 빈병을 다시 갖다가 팔았군요.
그때는 또 엿이 정말 맛있었어요.
예.
요새 엿은 뭐 별로 맛을 모르겠는데 그때는 맛있던지.
너무 네.
예, 그때 막 그 고무신 가져가도 주고.
아, 고무신도 주고.
<laughs> 그 엄마 모르게 부엌에서 양은 냄비 있잖아요.
네.
그거 막 우리 가지고 가서 바꿔 먹은 적도 있어요.
그걸
일부러 그 다음날 가지고.
그 다음날 또 막 찾는데 없어가 아주 난리 났던 적도
그랬군요.
근데 자기가 직접 곡을 써서 만들어서 직접 계속 맥을 이어가고 앞으로 더 계속 맥을 이어서 우리나라 전통가요 문화 발전에 많이 기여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두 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우리 세 번째 친구로 한번 설운도 씨 가시죠.
성큼성큼 또.
야, 지금 굉장히 빨리 가시네요.
친구야!
친구야!
야, 바로 가. 야, 바로 가.
친구야! 친구야!
야, 바로 가.
야, 반갑다, 친구야! 야, 반갑다, 친구야! 야, 너무나 빠른 시간 안에 말이죠, 지금.
네.
이 친구하고는 참 사연이 많아요.
마이크 안 예, 여기.
마이크 여기 있어요.
사연이 참 많고 이 친구가 집이 굉장히 그 부자였었어요.
네.
그 해운대 큰 버스 종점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부자였는데 의리가 있어가지고 그 뭐 엄마 아버지 몰래 굉장히 많이 또 집에 물건 훔쳐 나와서 저 많이 도와줬어요.
어이구. 네.
<laughs> 네, 그래서 너무 기억이 나고 또 그 해운대에서 또 굉장히 별났어요. 동네 아들 다 두드려 패고 다니고 이 얼굴 봐봐요. 얼굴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어떤 친구로 좀 기억을 하시나요?
친구 이 또 뭐든 어릴 때 어렵더라도 이 뭐 꾸준하게 끝까지 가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한 가지 하면 맡은 바 다 하고 그래서 이제 이 트로트 가수로서 앞으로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 트로트 황제로서 높은 것을 하는
네. 예, 너무 다시 한번
여자분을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찾으셨는데요.
자, 출발하십시오.
자, 분이라.
출발.
근데 그 남자친구들은 설운도 씨가 뭐 그냥 바로 찾으셨는데.
뭐 설운도 씨 진짜 잘 찾는데요? 야, 1라운드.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어?
아웃 뺏겠습니다. 아웃 뺏겠습니다. 아웃 뺏겠습니다.
너무나 해맑게 친구야 이렇게 딱 하셨는데.
이거 봐라.
아니 제가 왜 속았냐면요.
네.
계속 저를 보고 웃고 있는 거예요. 다른 분들은 가면서 혼자 막 웃고 있는 그래서.
설운도 씨를 좋아하시는 꽤 많죠.
자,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
마지막이다.
자, 일단 분명히 여자친구가 있었죠.
그렇습니다.
자, 일단 세 분의 친구까지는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잘 찾으셨는데
과연 어떤 모습을 보고 찾으실까요? 네? 자, 설운도 씨 굉장히 예리한 부분이 있어요.
워낙 연기력들 뛰어나셔가지고.
예, 그럼요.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어! 예!
어!
예! 와, 지금 순간적으로 밑에 있는 한 분과 지금 굉장히 혼란한.
네, 헷갈리셨는데
저 밑에 분도 계속 저한테 사인을 주셨어요.
네네네네.
근데 사인을 주는데 두 분 중에 저분은 좀 사인이 진했고 이분은 표정이 어색해 하더라고요.
아, 그랬군요.
아, 역시 날카로우십니다.
우리 소실대 시절에 손잡고 바닷가에서 깨 잡는 놀이도 갖고 꽃게.
게.
또 저희가 우리 그 이제 그 틀이 뭐냐면요, 이렇게 둥그란 저희가 개틀을 시장에 가서 이제 철사를 사가지고 엉금엉금 이렇게 고등어 대가리
털 나가지고 고등어 대가리하고 칼치하고 칼치머리하고.
죄송합니다. 우리 고향 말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예.
그러면 이제 그걸 저녁에 그 자리에서 구워 먹는 거예요.
아우.
네, 진짜 맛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꽃게탕도 만들어 먹고.
네.
만들어 먹고.
우리 국민들에게 또 좋은 노래를 많이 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더욱더 좋은 일이 많이 있기를 노래 선사 많이 해주시고.
아이고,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야, 일단 1라운드에서 설운도 씨.
네.
네 분의 친구를 찾으셨어요.
와, 30년이 지난 그 세월이 무색해질 정도로.
아, 대단합니다. 정말이에요, 정말.
한 분의 친구를 남겨두고 계신데
너무 잘
그렇습니다.
그분께 메시지 한번 전해주시죠.
우선 이 바쁠 텐데 친구를 위해서 여기까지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정말 늘 사랑해주는 그 마음에 변치 않는 생각이.
네네. 네.
그분을 꼭 찾으셔야 됩니다.
네.
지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2라운드가 있습니다.
못 찾은 친구분께
네.
끝난 거 아니에요?
아, 끝난 게 아니고 2라운드.
2라운드에서는
네네.
찾죠 뭐.
2라운드에서 뵙겠습니다.
2라운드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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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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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